백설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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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따뜻하냐 거기? 너 온장고 위에 따뜻해? 아이고, 네. 아이고, 말도 잘 알아듣네. 따뜻하다고? 백설기 어디가? <laughs> 백설기, 아이고 귀여워. 백설기, 너 따뜻하냐? 너 여기 쌍화골도 하나 먹고 좀 쉬어라. 여기 베지밀도 있고 국산콩 두유도 있고 많은데 어떤 거 먹을래? 어떤 거 먹을 거야? 백설기. 아이고 순하다 백설기. 아이고 궁디 팍팍, 궁디 팍팍, 궁디 팍팍. 백설기, 아이고 이쁘다. <laughs> 백설기, 너 온장고 위라 따뜻하지? 너 졸리지? 너 지금 무슨 일이야? 너 지금 목소리 좀 조그맣게 하라고? 알았어. 백설기, 온장고 위가 얼마나 따뜻해? 많이 졸려? 백설기 많이 졸리는구나. 너 뭐 먹을래? 쌍화골도 있고 베지밀 있고 커피는 안 되잖아. 뭐 먹을 거야 백설기? 백설기 뭐 먹을 거야 백설기? <laughs> 아이고 귀엽다. 잘 자네. 잘 거야? 자고 일어난 거지? 아이고. 오, 멋있다 백설기. 되게 멋있다. 아, 순둥이야? 순둥이 백설기는? 백설기 더 잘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 일어난 거야? 알았어. 그러면 많이 쉬고 있어. 온장고 위가 따뜻하지? 잘 자. 안녕.